나이가 들면 노인이 되고 노인이 되면 노쇠해서 허약하다라는 그런 일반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노쇠가 되는 허약해지는 원인, 그리고 캐나다에서 소개한 CARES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그 노인의 허약을 막는 것들에 어떤 것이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보건사회연구원에서 나온 그 연령 집단에 따른 노인의 허약 예측 요인 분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흥미가 있어 이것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구사회학적인 요인들, 그리고 건강의 요인, 특히 만성질환 개수라든지 낙상 경험, 흡연, 음주 이런 것, 그리고 정신인지 요인, 사회활동 요인들을 가지고 어떤 단계별 허약 단계를 측정해 봤습니다. 그래서 건강 단계일 때, 그리고 허약하기 전의 단계, 그리고 이제 허약한 단계는 아닌데요. 각각의 단계에서 어떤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가를 분석해서 조사를 해본 결과입니다. 그 결과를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우울이라는 것은 건강할 때랑 또 허약하기 전, 또 허약하기 전에서 허약한 단계, 이 매 단계에서 그 어떠한 유의한, 즉 어떤 의미가 있는 상관관계가 높은 이런 요인이라고 나타났다라는 점입니다. 이거 외에도 공통 예측할 수 있는 요인으로는 나이가 드는 연령이라든지 이제 만성질환의 개수라든지 우울, 인지기능 이런 것들이 어떠한 노쇠, 허약해지는 그런 것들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구나라는 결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시사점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체의 허약한 요인에는 어떠한 신체적 요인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외에도 정신, 인지 요인 이런 것들도 상관이 크구나. 앞에서 보신 그 우울하다든지 이러한 치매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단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캐나다의 경우에 캐나다에는 CARES, CARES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생로병사의 비밀에 나타난 그때 화면 영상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CARES 프로그램은 크게 4단계로 나뉘는데, 노쇠 대상자를 먼저 누군지 판별을 하고요. 그리고 그분들에 대해서 포괄적인 평가, 오른쪽에 보는 것처럼 힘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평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쇠 맞춤형으로 건강 증진 사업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건강 코치 서비스가 이루어져서 방문자들이 방문을 하면서 시니어들의, 노인들의 그 건강 단계, 특히 노쇠하기 전에 그 단계를 조언을 해줌으로써 굉장히 노쇠 극복에 효과적인 결과가 있다는 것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복잡한 요구를 포함하여 그 노쇠해지는 노인들을 돌볼 새로운 방법을 찾는 것이 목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시도들이 보건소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사회복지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들이 그 어르신들 시범사업 대상자를 방문을 해서 그분들에 대한 운동 처방 또 영양 처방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니어들이 노쇠해지는 것, 허약해지는 단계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우울이라는 굉장히 심리적인 요인, 혼자 있고 외로움이라는 것들이 이런 노쇠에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구나라는 것을 밝혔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따라서 이러한 활동들도 어떠한 돌봄의 체계에 대한 어떠한 신체적인 것 외에, 영양적인 것 외에 외로움 극복의 차원도 같이 봐야 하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정리해보면, 즉 노쇠 대응 방안으로는 돌봄을 주는 그 케어기버, 요양보호사 선생님 되겠죠. 그리고 가족들, 이런 분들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는 것, 이런 것도 포함을 하지만 또한 나아가서 허약해지기 쉬운 노인에 대해서 사전에 운동을 시킴으로써 아까 그 생로병사에 보시면 처음에 기어다니시던 어르신이 이렇게 돌봄을 받고 하면서 점차 건강해져서 방에서 이제 걸어다니시는 이러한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신체적인 것과 함께 운동 처방, 식단에 대한 처방, 이런 것들을 동시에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울에서 봤듯이 특히 노인들이 돼서 외로움에서 활동 반경이 좁아지면서 또 이제 다치거나 또 기존에 있던 만성질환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욱 쇠약해지는 그런 단계를 가는데, 이런 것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핵심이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웃들의 관심, 주변 사람들의 관심이라든지 또한 그 어르신이 고립되지 않는 어떤 네트워크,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역사회 커뮤니티 케어에서 추구하는 이러한 방문들을 통한 네트워크, 이런 것을 통해서 시니어가 고립되지 않고 함께 있는 것을 느끼게 함으로써 몸도 신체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안정된, 그럼으로써 더욱더 건강할 수 있는 이러한 네트워크를 통한 행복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막연히 신체의 노화라는 것이 신체적인 운동이라든지 먹는 것, 이런 것에만 국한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연구 결과에서 보셨다시피 우울증, 특히 시니어가 혼자 되는, 혼자서 지역사회와 단절된 상태에서 느끼는 그러한 것들이 실은 그 인과관계에 영향이 크다라는 것을 봤고요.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것들이 정부에서 시범사업으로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들은 바로 포인트는 그 어르신이 고립되지 않게 이웃의 관심 네트워크를 통해서 자발적으로 신체적인 활동을 하고 자발적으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이러한 단계를 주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 건강 수명을 늘리게 되고요. 건강 수명을 늘리는 것이 바로 국가적인 자원도 절약하게 되는 거고, 시니어 측면에서도 더욱더 활력 있는 그러한 삶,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는 단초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새로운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산의 문제라든지 시간의 문제 때문에 아주 광범위하게 모든 사람이 체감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이러한 것들이 주변에 일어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연구 결과를 통해서 시니어 삶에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더욱더 알아가는 것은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캐나다의 CARES 프로그램에 대한 것, 그리고 노쇠, 허약의 그 심리적인 원인이 중요하다는 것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